자, 선수분들 나가주시고. 자, B&D. <clears throat> 자, 이거 길드 아이디로 와야 돼요. 다 왔나요? 자, 종족 선택하면 바로 구할게요. 자, 고고 시작합니다. 2세트. 자, 잠시 그래도 이 푸전은 한 30초만 바로 처음에 자리 보는 것만 방지하기 위해서 잠깐.
얘는 누군가요? 얘는 누구예요?
얘네는 아이브입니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Ditto입니다. Ditto. 아, 이 노래 전 진짜 좋아요. 이 노래 질리지가 않아요. 디토스. 오우, shit. Holy shit. 어우, 비추. 아, 안 돼요, 안 돼요. 끝날 때까지 못 봅니다. <laughs> 지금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laughs>
저도 끄기 싫네요. 아, 이걸 보면 안 되나요? 아우, 쉣.
춤을 존나 잘 춰요.
누가요?
다 잘 춰요, 다. 저는 진짜 맨 얘가 잘 추더라고요. 얘 키 작은 애. 예. 맨 오른쪽에, 예. 예. 맨 오른쪽에. 아, 이제 센터 맞죠? 이 친구. 이 친구 키가 작은데 춤을 잘 춰요. 원래 이 키가 작으면은 춤이 좀 안 멋져 보이는데. 자, 이제 갈게요. 고.
예예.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야, 30자.
30자. 자, 제주가 근데 견자리 나왔고요. 대준이 몇인가가 중요하거든요. 아, 러스? 아, 러스 낀 자리. 자, 그러면서 대준. 아, 대준 12시? 12시 맞죠? 대준? 아, 지금 30자 대, 와, 이러면은 일단 대준이 뭐 할지가 굉장히 궁금하네요. 대준. 와, 이거 pylon 빨리 짓는 게 굉장히 좋다고 들었거든요. 예, 이거 뽀레니가 이거 정말 강조했습니다.
음.
pylon 조금이라도 빨리 짓는 게 무조건 좋다면 3질이 빨리 찍히거든요. 예, 역시 대준. 역대. 자, 그러면서 여기 완성됐고 여기는 벌써 완성. 자, 1질 서로 찌르고 있고요. 자, 이거 질러 살려야 돼요. 불타. 불타. 자, 불타. 자, 빼야죠. 아, 1kill하고 뺍니다. 불타. 아, 불타가 아닌가요? 불타 맞는데요? 불타형. 아, 여기도 1kill. 자, 그 다음에서 12시 킬 못했고요. 자, 여긴 4개. 4개 가스. 빌드 좋아요. 여기 5개. 좋죠? 지금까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숨질 체크하나요?
뭐, 9시가.
숨질 없는데. 지금 9시 선수 좀 살짝 쫄았죠? 자, 9시가 웅디. 자, 웅디 이 선수가 사실 테란을 굉장히 잘합니다. 1대1 밀리 유저거든요. 예, 테란 굉장히 잘하는 선수. 아, 이 선수 가스 가야 돼요. 자, 이거 두 개 지었으면은 pylon도 두 개씩 올려야 됩니다. 자, 6시 굳이 싸울 필요 없죠? 예, 지금 와리가리만 12시가 지금 뭐 하는지가 중요하죠. 아, 왠지 드라탈 것 같죠? 12시. 느낌상은 그렇고요. 자, 러스. 과연 뭐 할까? 이걸로 보러 왔거든요. 아, 아직까지 모르고. 와, 이거 잠시 누구 probe죠? 와, 역시 대준 probe. 와, 이걸 보고 있어요. 뭐 하는지. 와.
많이 오네요. 자, 그러면서 5시를 압박하고 있죠. 자, 이거 웅디 선수. 이거 봐줘야 돼요. 6으로 쭉 들어가죠? 좋죠, 이거? 아, 근데 투포? 자, 불타형 대응을 봐야 돼요, 대응. 자, 이거 쭉 들어가는 거 좋을지 빼야 될지. 아, 투포면 빼야 됩니다.
빼네요.
투포면. 원포도 버니 투포. 빼야 돼요. 아, 이거 먹히면 안 돼요. 아, 그러면서, 아, 좋죠, 이거는.
아,
싸워주는 거 나쁘지 않고요. 지금까지는 잘 싸웠어요. 아, 지금 빼야 돼요. 이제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근데 후타 와서 싸워, 싸워. 아, 까비. 빼고요. 자, 근데 한시는 지금 5개 까고 있는데 이 선수가 지금 물량이거든요.
전이 맞나요?
물량. 물량인데도 불구하고 자, 그러면서 12시가 경가하고 있고요. 자, two reaver 12시. 자, 그러면서 러스 선수도 two reaver. 둘 다 똑같이 two reaver 칼 빼들었죠? Two reaver 하면은 다 같은 팀이 다 5개 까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자, two reaver라서 지금 불타형 포가 <laughs> 벌써 이렇게 많이 지을 필요는 없는데 진짜 많이 지어놨어요, 불타형.
무서운 거죠.
자, 이러면은 센터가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포가 벌써 많기 때문에 지금 5분 30초인데 벌써 포가 지금 많거든요. 1, 2, 땀, 따, 5, 6, 7포거든요. 7포. 자, 7포면 좀 빡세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는 1, 2, 땀, 1, 1, 2, 땀, 따, 5, 6, 6포. 자, 상대는 여기 3포, 여기 3포. 자, 근데 잘 싸우고 있죠? 빨간 팀. 30자 상대로. 이게 약간 말이 안 되거든요? 왜냐면 둘 다 5개 빌드라서 zealot이 밀릴 수가 없는 빌드인데, 아, 이거 아쉽네요.
어, 많이 먹겠네요.
이게 지금 그리고 이렇게 zealot을 계속 압박하면은, 이게 3시 같은 경우는 드랍 못 찍어요. 드랍 못 찍죠. 지금 two reaver 뜨거든요. Two reaver 6분 30초면 뜨거든요. 6분 30초. 자, 나와야 돼요. Two reaver. 자, 지금 3시 가죠? 3시는 거의 지금 죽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이걸 러스 리버거든요. 그냥 리버가 아니고 러스 리버. 자, 그래도 여기 포가 많아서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자자자자자자, 이거 잘 봐야 돼요. 붙어줘야 돼요. 붙어줘야 돼요. 자, 러스가 잘 태우고 이거 집중 집중.
막히겠는데?
안 막혀요.
막히네요.
<laughs>
<laughs> 자, 근데 이거 아직 막힌 게 아닙니다.
근됐잖아요. <laughs>
왜냐면 two reaver가 내리는 순간 이게 포가 다 깨지면은 위쪽에 지금 허벌하거든요.
12시, 11시.
자, 이러면은 잠깐 일꾼 올시키면, 자, 일꾼 올시키면 일꾼 오른쪽 올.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어, 어.
아,
와, 이거 진짜 개큽니다. 심리적 타격도 굉장히 크고요.
11시 어떻게 됐나요?
11시 지금 살았거든요.
아, 맞다.
근데 아, 12시에 two reaver 또 태웠고요. 제가 죄송합니다. 여기만 너무 잡았네요.
<laughs>
자, 그러면서 러스 집중하고 있고요. 리버를 잘 살려야 돼요. 3시에 올이기 때문에 한 부대 안 되죠 지금. 자, 그러면서 3시 선수 넥서스 가고 있고요. 자, 불타 형님 드디어 나왔습니다. 불타 형의 무한이배. 자, 12시? 아, 대준!
응, 응. 와우.
아우! 와우! 아! 와, 이건 좀 아쉬웠네요. 러스 선수. 양칸 걸렸나요? 아, 자, 그러면서 오견. 자, 아, 자, 태웠고요.
잘 뺐어요.
역시 대준.
잘 뺐어요, 잘 뺐어요.
대준. 대준. 아, 아. 자, 일단 그래도 일꾼은 많이 살렸어요, 서로. 자, 이러면은 3시 웅디 선수가 지금 인프라 구축이 잘 돼 있고, 12시는 지금 견환이나 바쁘고, 자, 일꾼도 여기 3마리 쉬고 있죠. 네, 이거 살짝 지금 많이 오네요. 자, 불타형도 지금 돈 굉장히 잘 쓰고 있고, 불타형 근데 APM이 88이거든요.
6시 견, 6시 견.
자, 6시.
응.
아오, 픽살이에요.
이거, 아!
픽살이에요, 픽살.
와, 이거 불발이에요.
오! 우와.
와, 운이 진짜 안 좋고요. 자, 7시 견, 5시 견, 5시 견, 5시 견.
생존이네요. 6마리 정도 끌고.
와, 이거 좀 이제 이거 둥둥이. 둥둥이면 이거 한 마리 더 있을까봐 이거 좀 빡세거든요. 계속 신경 쓰이거든요, 이거. 둥둥이.
아, 와,
둥둥이! 아, 1kill! 둥둥이 졸라 아깝네요. 자, 이거 진짜 큽니다. 자, 여기 지금 견 아예 안 맞거든요. 웅디. 자, 웅디 선수가 사실 7tier인 게 어떻게 보면 제주팀으로서는 개꿀. 그쵸? 웅디가 3종족이 다 되면서 테란은 밀리에서 SA 찍거든요. 이 선수 컨이 좋아요. 그래서 자, 그러면서 3시는 지금 인프라가 구축이 안 되죠? 아까 올당해가지고 지금 1, 2, 3, 4, 5, 6, 7게이트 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게이트 두 배 차이 나죠? 자, 나옵니다. 와, 센터 잡네요. 러스팀 센터 잡아요. 3시 고 나왔죠?
3시간이에요.
자, 이거 러스 굉장히 똑똑하거든요. 3시 가면 이거는 못 막아요. 자, 불타형이 와보지만 이거 입구에서 다 먹히거든요. 이러면 차라리 들어간 뒤에 오는 게 좋죠?
어?
와, 그러면서 3시 올, 또 올. 아, 올은 아니네요. 뺐어요.
한 부대.
아, 이거 불태형 일자로 가다가 다 먹히면 안 돼요. 자, 이거 드라 비중 줄이, 드라 좋아요, 이거. 드라 죽이면 좋아요. 불태형님 나이스. 자, 아, 그러면서 웅디 올. 아, 자, 이거 모릅니다, 이제.
한 부대.
웅디 올. 자, 디용이 올.
어, 어, 어,
디용이 올. 자, 그러면서 3시.
어, 어, 어.
아, 3시는 빼긴 뺐어요.
아,
3시 누구죠?
10마리.
아, 3시가 불태형이네요. 아, 이게 아이시였네요, 아이시.
셋이서, 음.
아, 아이시였네요, 아이시. 아, 근데 이거 병력 다 잃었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다시 엄대엄. 3시가, 9시가 지금 넥서스 3개 올리면서 3개째, 총 2개. 자, 근데 아까 1시도 견피해가 있는지.
제주.
자, 12시 대준이거든요. 대준이 견은 안 쉬죠? 자, 그러면서 5시 올, 5시 고. 아주 좋은 판단이죠, 이거. 이거 허벌하거든요, 지금 여기. 병력 없어요. 견까지 같이 가면서 멘탈 부사지죠, 이러면. 러스. 아, 이거 조금 남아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죽기 전에 와야 돼요. 자, 이러면서 둥둥이, 아, 이거 빡셉니다.
와.
자, 이러면서 견까지 가거든요. 아, 어떻게 내리자마자 바로 쏘죠?
와, 올이에요.
와, 이게 이미 흥분이 돼 있어요.
음.
바로 오자마자 바로 쐈어요. 예, 바로 1초 만에 쏘네요. 자, 이러면은 견이 죽었거든요. 이거는 거의 죽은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자, 이거는 사실 조금 힘들어지는 순간 거의 죽었거든요. 일꾼이 거의 없고. 자, 9. 자, 9 나왔죠? 자, 웅디, 디웅이, 디웅이. 아, 이거 뺐어요. 그래도 잡았고요. 맞긴 막는데 이게 일꾼 피해도 크고 게이트가 하나도 없고. 자, 그러면서 3시도 근데 거의 지금 빈사. 자, 아이시가 잘해야 돼요. 아이시. 제주랑 제주 선수가 바로 옆자리 대준이기 때문에 이거 드라 배치 잘해야 돼요. 자, 이러면은 맞긴 막았어요. 대가리가 있잖아요. 그죠? 대가리 팀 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잘하면 two reaver 태우고 올 수도 있겠네요. 지금 출발, 견출발. 자, 이러면서 또 뒤바뀌었죠?
제주 200.
자, 이거 어디로 가나?
제주 200.
자, 6만 안 가면 좋겠어요. 6만 안 가면. 자, 이거 면상견 9시 면상견, 면상, 면상 봤어요.
9시 견.
보긴 봤어요. 면상.
아우!
와, 6으로 가네요. 6. 6 가면서 이거 혹시 6 올 시키면 모릅니다. 또 게임 이상해지죠. 이러면.
와, 이거 다크. 자, 옵저버가 누구죠? 아, 이거 옵저버 많이 뽑아줘야 돼요. 6시에 다크 있어요. 아, 이거 6시 밀릴 것 같은 분위기. 자, 불타형님 부랴부랴 지금 포 많이 하고 해보지만 지금 견 피해가 크기 때문에 불타형이 지금 살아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자, 그래도 여기 포가 많아가지고 어찌저찌 버티고는 있는데 다크 한 마리도 굉장히 크고요. 뒤에 자, 내려옵니다 지금. 커트라 여기 세워놨네요. 커트라가 여기 이쪽에 와야 되지 않나요? 자, 제주 선수도 지금 조금 긴장했는지 위쪽에 지금 probe 많이 놀고 있고요.
심시티가.
자, 6시. 이거 일꾼 피해 크죠 이러면. <clears throat> 자, 이거 또 먹혔죠? 자, 이러면은 서로 먹혔어요. 이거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거 죽으면 진짜로 커집니다, 이거. 자, 주제. 아, 주제 다시 옮겼고요. 자, 12시 대준. 대준 선수가 이거 BSL에 참여한 것만 해도 저는 좀 신기합니다. 네. 그러면서 일꾼이 여기 누구 일꾼이죠? 일꾼. 이거 제주 선수가 일꾼을 일로 뺐었네요.
아, 셔틀 때문에.
와, 이러면은 아직 모르겠네요, 이제. 자, 약간 엄대엄 분위기.
9시 경 갔어요? 아니구나.
이거. 아, 여기. 다크 잡혔어요. 자, 5시, 5시 또 치거든요. 자, 이거, 아, 근데 이거 너무 아장아장 가고 있거든요. 5시 또 죽으면 안 돼요. 러스, 아, 이거 거의 죽는 분위기. 이 컨하면 죽어요. 그리고 다크 많거든요. 가세요, 이거. 아, 이제 불타형 살아났습니다. 자, 불타형님이 가만 놔두면 이렇게 되거든요. 5시 또 막네요. 대가리가 안 깨지는데. 이거, 잠깐. 그냥 대가리 깨지.
컨, 컨, 컨. Dragoon 밑에 하나. Dragoon 밑에 하나.
와, 이거 한기가 깨나요? 35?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4? 한 대!
깼어요.
와. 이거 한 개. 와, 영웅이에요. 자, 이러면서 지금 다크가 졸라 많아요. 다크. 자, 이러면서, 1시 경가는데. 1시, 11시, 11시.
와, 올이에요. 완올이에요.
아, 11시도 자, 뺀다고 뺐는데, 자, 이러면은, 자, 어웨이가 좋아졌습니다.
한 부대가 남았어요.
왜냐면 불타형이 살아났거든요. 불타형 인구 보이죠? 157, 1입니다. 웅디 1위. 자, 디웅이도 지금 만약에 돈이 좀 남으면은 5시에 포 지어주면서 뭔가 해주면 좋고요. 자, 옵저버를 많이 찍어야 돼요, 제주씨. 오불 갔으면 오불 500개 찍으세요. 자, 오불 찍어야 돼요, 오불. 다크 졸라 많거든요, 10시에. 아, 이건 다 먹히는 병력. 아, 이거 집중 안 하면 죽습니다, 5시가.
12시, 11시 힘싸움하고 들어갔어요.
자, 이러면 일단 대준이 피해가 없다는 게, 대준이 지금 200이거든요, 이제. 아, 이거는 좀 힘들어졌습니다. 자리상으로 러스가 이제 경가기도 힘들어요. 포가 많아서. 아, 이거 다크도 너무 많고, 다크 다 잘리거든요. 아, 자지.
<laughs>
자, 이러면은 다시 대준이 잡아갑니다.